아이와 본격적인 놀이가 시작되고 놀이가 즐겁게 이루어지면 아이는 몰입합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이를 즐기다가 갑자기 선생님이 집에 가겠다고 이야기하면 아이는 허무함과 실망감을 느낄 수 있죠. 그래서 놀이 종료 전 아이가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 연령에 따라 시계를 활용하거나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해줍니다. 아이가 이유를 물어볼 경우 그만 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잘 전달합니다.
수린아, 지금 네 시 반 돼가는데 선생님 이제 가야 돼요. 이제 학교에 공부하러 가야 돼가지고.
선생님 어떻게 학교에 가나?
음, 끝났어. 선생님 대학교 다녀. 오늘은 수린이 놀아주려고 온 거야. 자, 마지막 선생님 안아주고 빠빠이 할까? 안녕!
헤어지기 전 학부모님께 놀이에 대해 짧은 면담을 갖거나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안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도 수린이 덕에 즐거웠습니다. 수린아, 오늘 놀담놀이 엄청 재밌었어. 안녕. 안녕. 빠빠이.
놀이 종료 후에는 놀이일기 작성을 통해 놀이의 내용과 아이의 반응에 대해 전달합니다. 놀이일기를 확인하신 학부모님께서 일기에 대한 리뷰를 등록하실 수 있으며 리뷰는 다른 학부모님께도 공유됩니다. 적극적으로 신나게 놀이하실수록 리뷰가 많이 등록되겠죠? 단발성의 경우 아이와 잘 맞아서 아이를 지속적으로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학부모님께 정기권 전환을 제안해 볼 수 있습니다. 귀가 전에 말씀하셔도 좋고 놀이일기 작성 후 간단하게 문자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꼭 단발성을 진행한 일정이 아니더라도 다른 요일, 시간으로도 조율하여 정기권으로 매칭되는 것도 가능합니다.
놀담.